2번 사회자분, 여자분 사회자분 마이크 안 키셨죠? 네, 키셔야 돼요. 이제 시작하니까. 지금 키세요, 지금.
그저 구경하신 분들마다 오고 가신 분들마다 즐겁게 구경하시라고 말이지. 네. 구슬 한번 치는데 자, 오방신장 앞다리 구세 객기잡기는 몰아내고 영과 복가로 굳어지세.
인수 준비. 이크 이크 이크.
저 죄송합니다. 저 아저씨.
네, 안녕하세요. 서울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결련택견협회가 주관하는 서울시 택견 상설공연 온라인 공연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시는 겁니다. 네, 저희는 이 공연의 사회를 맡게 된 소리꾼 지명인
이나경입니다.
네, 이 방송은 유튜브 채널인 TK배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분석 채널 차도르와 마스터 황TV에서 온라인 실시간으로 방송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택견 공연을 보시기 전에요. 택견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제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많은 무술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택견은요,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제76호로 지정되어 있고 2011년에는 유네스코 세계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아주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전통 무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택견은 단오나 추석에 마을과 마을이 단체전으로 택견판을 벌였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조선시대의 서울 지역의 큰 이벤트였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공연은 택견이라는 무술과 탈춤이라는 춤, 그리고 풍물패 장단, 그리고 저희 소리꾼들의 소리, 이렇게 그야말로 한국 문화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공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그 신명나는 조선의 택견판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자, 먼저 사기골 위대 택견패입니다.
와!
준비!
네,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네, 아주 멋진 포즈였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구리개 아랫배 택견패 입장!
네, 마찬가지로 멋진 포즈였습니다.
아이고야 힘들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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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이놈아. 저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오면 어떡해.
아니 저쪽으로 돌아야지 이쪽으로 가면 어떡해?
에헤이, 이래서 구리게 놈들은 아주 그냥.
어허! 저래서 사기꾼 놈들한테 우아래가 없어 우아래가.
우리가 이놈아.
자. 아, 그렇게 싸우지들 말고, 아, 너희가 잘하는 그 택견, 그 택견으로 본때를 보여주면 될 것이 아니냐.
좋지.
자, 그럼 그 택견의 규칙이 어떻게 되느냐?
규칙! 예. 이렇게 발로 얼굴을 때리면 이기지. <laughs>
그렇게 발로 얼굴을 차면 이기는구나. 그게 끝이냐?
규칙 하나가 더 있지.
이렇게 넘어뜨리면 이기지.
아, 발로 얼굴을 차거나 넘어뜨리면 이기는 경기로구나.
야, 이놈들아, 아 그렇게 손으로 때리고 아 옷을 잡으면 반칙이지. 자, 그나저나 오늘 이렇게 양쪽 택견패가 범상치 않구나. 자, 그렇게 싸우지를 말고 이 택견패를 소개나 해보는 것이 어떠하냐.
좋다! 그럼 우리 사직골 택견패부터 소개하도록 하겠다. 그럼 우리 사직골 택견패 떠오르는 샘편 박털매!
익! 익! 박털배기 올시다.
좋다! 자, 저 먼 바다를 건너 이 반도까지 와서 에크! 하고 택견을 배우는 전설의 김관 장팔 마크! 우리 택견패의 주장 그리고 전설의 한마들이 이남산 호랑이!
이만선 호랑이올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택견판에 아주 귀요미가 있어. 누굴까? 바로 나 만족이! 좋다!
알죠?
오, 사직골 택견패 선수들 기세에 눌릴세라. 아, 구리개 택견패 선수들도 아주 멋들어지게 소개를 하는디.
좋다! 이번엔 우리 구리개 택견패를 소개해주지. 귀여운 얼굴에 매서운 발차기를 소유한 도령! 안녕하시오! 도령일세!
와!
한 번 깜빡하면 택견판을 다 쓸어버린 쓰나미! 백발은 못 말린다. 바람 같은 발차기의 소유자 구리개 택견패 최고수 맹파라!
이크 날파람이요. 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승부를 단번에 끝장내버릴 나 단칼. 아하이 좋다!
자, 각자 소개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택견판을 벌여봅시다.
얼씨구!
헛거라! 가자!
많이 매섭구나.
이크!
때려버려봐. 역시 털백이 장난 아니야. 좋다.
아, 지나친 거리로 순식간에 박털백 선수가 첫 판을 따냅니다. 택견 경기의 묘미는 이긴 사람이 계속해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박털백 선수가 계속 경기를 합니다.
털백아 빨리 와, 빨리 와.
그래, 가자.
가자! 자! 다리 그냥! 아, 그렇지! 털백 그냥 아래를 그냥 오케이! 저기 초보야, 초보. 우리 털백이 그렇지!
아, 이번에도 사직골의 박탈백 선수가 단차를 상대로 어려운 거리로 승부를 내면서 승을 가져갑니다.
너 섞어라!
네, 구리개 택견배는 여기서 박철백 선수를 막아야 합니다. 이번에도 밀리면 승기가 사직골 쪽으로 너무 기울게 되죠.
네, 맞습니다. 아, 택견판에 쓰나미 선수가 등장을 하는군요. 이 선수가 택견판에 뛰면 모든 선수들을 줄줄이 쓰러뜨린다고 해서 쓰나미라는 별명이 붙었는데요. 박철백 선수와 쓰나미 선수의 승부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털백아, 이겨봐라 그냥. 어? 아니 저게 뭐 어쩐다고 뭐. 어? 털백아 저기 좀 한다잉. 가라. 바닥에 걸릴 수 있는 거야. 어? 자꾸 어디에 하트를 날리는 게냐? 자, 털백이 넘겨버려, 넘겨버려. 털백아 넘겨버리라고.
아, 쓰나미 선수가 맴돌아 발따귀로 박철백 선수의 연승을 막아냅니다. 과연 쓰나미라 불릴만한 선수네요. 연속 공격을 퍼부어서 발따귀로 승부를 냅니다.
네, 사직골 택견배 긴장하겠습니다.
네.
야, 음악 새끼야!
네, 이지금 사직불에서 의외의 택견 공연을 합니다. 이 선수 일명 반지라고 불리는 선수인데 택견 실력보다 반칙으로 승부를 보는 그런 선수거든요. 사직불에서 쓰나미 선수의 기량이 너무 출중하니까 반칙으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섰다! 빨리 와라. 우리 어머니? 이크야!
네, 역시 반칙으로 첫 시작을 하는데요.
친구라 이놈아. 일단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놈아. 어? 어씨. 나이스! 자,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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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오, 방금 위험했습니다.
경기를 하다 보니까 잡은 거지. 잡을 수도 있는 거지 이거 가지고 그러나. 어? 슈, 싸, 슈, 이크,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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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네, 허벅지를 지금 꼬집은 것 같습니다.
반칙 아닌가요?
아니 얼굴 대는 것도 반칙이잖아. 왜 그래요?
이제 마. 이건 티났어.
아, 샤, 슈, 이, 빠, 샤, 슈, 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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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잠깐, 잠깐.
일부러 찬 거 아니라고.
아유, 그만들 좀 하시오. 아유, 아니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즐겨보자고 모인 것이지, 아 이렇게 싸우자고 모인 것들이요. 우리 분위기도 띄울 겸 우리 소리꾼들의 노래나 한번 들어보고 가는 거 어떻겠어?
얼씨구!
아리아리랑 슬기슬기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세계는 웬구된다. 누구야 부부가 눈물이 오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약산 동네 진달래꽃이 한 송이만 피어도 모두 날아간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아들은 잠별의 소망 우리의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다가세 오다가세 저다리 떴다리 도도 오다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광경 아파에 둥둥둥둥 거기야 사아야들여라 노를 쳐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자 이제 분위기로 좀 진정된 것 같으니 우리 이제 다시 택견판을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예.